오늘은 2025년 11월 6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새벽 2시 56분입니다. 제가 갑자기 동영상을 켠 이유는 뭐 자다가 깬 것도 있지만요. 와, 갑자기 엄청 커다란 달이 이렇게 창문을 막 비춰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앞에 그 건물에서 나오는 밝은 빛이었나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여기 지금 보이는 저 커다란 달이 제 창문, 정확히는 제 방안 전체를 밝히고 있던 거였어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너무 아름답다. 내가 이렇게 밝은 달을 보면서 새벽을 느낄 수 있는 젊은 날이 언제가 또 있을까 싶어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저희 순간을 기록하고자 녹화를 눌렀습니다. 참 고민이 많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생각이 들면서 어쩌면 지금이 제일 젊다고도 느껴지는 애매한 그런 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뭐 하고 싶었던 일도 잘 안 되기도 하고 완벽하게 만들었던 루틴들도 잘 흘러가지 않다 보니까 제 자신한테 실망한 것도 많고, 근데 그럴수록 더 인생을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고 살아야 저한테 맞는 걸 찾을 수 있는데 말이 쉽지 함부로 그렇게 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더 뭐랄까 새벽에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모든 20대 청춘들도 그럴 거고 내년에 저는 이 시간에 또 뭘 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현재 25살의 저는 땅바닥에 앉아서 이렇게 달을 감상하고 있네요. 내년엔 회사에 있을까요, 제가? 아니면 따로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저의 미래가. 여러분도 고민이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꿈, 노력하는 게 있으신가요?
모두들 전부 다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에요. 아무리 본인이 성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뭐 육체적인 건강이 됐든 정신적인 건강이 됐든 건강해야 그 삶도 즐길 수 있어요. 잘난 상태여도 어느 순간엔 내가 추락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추락했던 게 거의 다 건강적인 사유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랬던 것 같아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인생을 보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 주변 지인분들도 보면 다들 돈 많고 누릴 거 다 누렸는데 건강을 못 가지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특히 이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건강하셨으면 좋겠네요. 저 자신한테 하는 말이기도 하고요. 근데 저 요즘 굉장히 건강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눈 떠서 운동을 하고요. 눈 뜨자마자. 그러니까 뭔가 좋더라고요. 일어나는데 찌뿌둥함이 하나도 없고요. 우선 몸이 엄청 가벼워서 눈 뜨자마자 달릴 수 있어요. 체력도 확실히 뭐 전에 비하면 뭐 쌩쌩하죠. 이게 청춘이구나 <laughs> 느껴지기도 하고 뭐 이러니까 뭐 늙은 사람 같네요. 누가 보면 저는 지금 아직 한창 어릴 텐데요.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게 두어 가진 게 짱인데 솔직히 직업이 있지 않아도 행복하면 장땡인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학생이었을 때나 회사원이었던 시절이 제일 우울했어요. 근데 지금 백수일 때 인생 행복 고트 찍었습니다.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어요, 저 지금. 저 지금 수능 끝난 고3 때보다 더 행복합니다. 그냥 제 인생 통틀어서 25살 2025년 한 해가 전체다가 행복했어요. 시험에 떨어지는 날에도 담담했습니다. 좀 충격적이긴 했지만 그래도 뭐 어때? 떨어질 수 있지. 그깟 거 다시 시험 보면 돼. 기회는 언제든 있어. 이렇게 스스로 달래기도 하고요. 실제로 뭐 기회는 더 있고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엔 그냥 제 행복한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직업이 없는 저라도 남들한테 전화 올 때는 위축되긴 하지만 그 외에는 살만합니다. 굉장히 잘. 그래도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건 본인이 아무리 현재의 상태가 불안정하고 뭔가 떳떳하지 못하더라도 당당하게 삽시다, 우리. 뭐 어때? 나 같은 사람 한둘이겠냐? 아, 그리고 25살에 뭐 아파서 잠깐 일 안 할 수도 있잖아. <laughs> 이게 부끄러운 일인가? 뭐가 돼야만 꼭 자랑할 게 아니니까요. 그냥 건강하고 그 누구보다 행복하다는 게 어쩌면 누군가는 내가 제일 부러울 수도 있어. 나 지금 돈 많은 백수거든. 나 진짜 행복해요. 내년엔 그래도 직업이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직업이 있고 행복한 건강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1년 뒤에 제 모습이 궁금하군요. 그럼 여러분 항상 제 <laughs> 봐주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 저 달 보면서 소원 비시고 주무세요. 그럼 안녕.